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53 성경일독 오늘 제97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10장에서 17장까지 읽게 됩니다. 예레미야서 10장 내용 안내해드리면 예레미야서라고 하는 이 책 자체가 하나님께서 토기장이, 즉 창조주라고 하는 그 기둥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집과 같은 그러한 내용들이 가득 차 있죠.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은 아무리 화려하고 정교하다 할지라도 생명력이 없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더 화려하고 더 아름다운 것들로 치장하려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 아니면 치욕의 상징이죠. 거기에 금칠을 한다 할지라도 십자가 자체가 거룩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거룩은 생명을 드린 바로 그 희생을 통하여 나타난 것, 그것이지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외형에 치우치지 않는 내면의 신앙. 우상을 없애는 방법은 내가 아니고 주님이십니다. 삶의 현장에 존재하는 내가 아니라 나를 움직이시는 주님이십니다. 이것을 계속 시도해야만 합니다. 계속 시도하면 우상은 제거되고 우리의 거룩은 나타날 것입니다. 내가 사라져야 주님이 나타납니다. 내가 작아질 때 우리 주님이 커집니다. 우리 삶의 영역에서 나라는 존재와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고 나의 주님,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서 점점 나를 장악하고 지배하고 통치하시는 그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11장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출애굽의 동일한 영적 자유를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백성에게 바로 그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이 시내산의 언약, 즉 십계명이죠. 그 계명을 하나님께서는 돌판에 새기셨다고 했습니다. 돌판에 새겼다는 의미는 기본적으로 영원성을 담고 있습니다. 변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10절 말씀 보면 그 언약이 깨졌습니다. 우상 숭배. 제1계명부터 무시되었죠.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마저 듣지 않겠다며 분노를 표현하십니다.
기차역에 들어서야 기차를 타는 여정이 시작될 텐데 기차역에 다다르기도 전에 좋아하는 냄새가 난다고 식당 문에 들어선다면 기차는 놓치겠죠. 그러한 백성들의 미련한 안타까운 모습이죠. 18절부터 보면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문이 아니라고, 그 문이 아니라고 외치는 예레미야 선지자. 그를 시끄럽다고, 심지어 죽여서라도 그 입을 닫게 하고 싶다라는 백성들의 잘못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듣기만 좋은 메시지를 듣지는 않으신가요? 가야 할 방향을 정확하게 외치는 그 음성은 우리들에게 복이겠죠. 예레미야서 12장입니다. 선의의 헌신에 대한 백성들은 악으로 갚으려 합니다. 네, 선의로 헌신하여서 길을 보여주는데 백성들은 그것을 악으로 갚으려 한다는 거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억울한 듯 묻고 있습니다. 저 역시 가끔 하는 질문입니다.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의 안락함이 무슨 연고입니까? 거룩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애쓰는 귀한 성도들의 여전히 험난한 삶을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이런 간절한 기도가 될 때가 많습니다. 7절 이후의 내용을 보면 내 소유라는 거죠. 하나님의 소유. 그 소유를 던져 원수의 손에 넘겼고 미워하였고 삼키게 할 것이라. 그렇게 그토록 황폐해진 땅에서 평안이 없으며 분노와 수치만 남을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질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분명합니다. 뭐냐면 17절 말씀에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대체로 이런 설교를 하면은 아, 목사님 설교 너무 싸나워, 너무 세, 무서워 이렇게 하는데 목사님의 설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된 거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기대하는 것은 엄청난 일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순종.
우리가 하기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순종하면 우리가 지금 억울해하고 답답해하는 일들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예레미야 13장입니다. 배 허리띠를 소재로 한 행위 예언입니다. 젖은 배로 허리띠를 띠고 유브라데 강가의 돌틈에 두었다가 여러 날 후에 찾아보니 그 배가 썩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썩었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돌틈에 문을 젖은 상태로 배를 오랫동안 두면 썩죠. 중요한 게 뭐냐면 쓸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허리띠는 주인의 허리에 있을 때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주인의 허리를 떠나 오래 머물러 상한다면 쓸 수 없는 방종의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늦기 전에 주인의 허리에 채워져야 하지 않을까요? 소중한 것이라고 돌틈에 감춰두면 손해봅니다. 자, 가죽 부대에 채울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으로 준비된 가죽 부대를 채울 것인가 생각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 채워진 것으로 인하여 취하며 서로 충돌하여 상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가죽 부대는 무엇으로 채워져 있나요? 하나님으로 채워졌다면 깨어져도 터져도 나타날 것이 하나님이라 오히려 염려가 아니라 영광이죠. 그런데 우리의 교만은 하나님의 영광과도 바꾸지 못하는 강력한 매력이 있죠. 15절 이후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 교만의 결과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백성의 제1 유혹은 그렇게도 지키고 싶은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14장입니다. 구약에서 천재지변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심판의 도구로 쓰시기도 하거니와 경고의 메시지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14장에는 몇 가지 경고의 도구들이 등장합니다. 1절부터 6절의 내용은 가뭄과 가뭄에 따른 고통이 경고의 도구로, 7절부터 9절은 안타까움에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있는데요. 10절 이후의 내용에 보면 어그러진 길을 사모하는 백성을 향한 진노, 그럼에도 돌아서지 않는 백성들의 완악함.
그것에 대한 현실의 고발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백성들의 우매함이나 교만이 아니라 그 뿌리 원인이 어디냐면 거짓 예언을 하는 선지자들의 잘못이라고 성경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우매하게 되는 것, 무엇을 듣는가에 따라서, 백성들이 교만한 것, 무엇으로 채워지는가에 따른 것. 근데 그것이 거짓 예언을 하는 선지자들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선지자의 일을 하는 그들을 하나님은 내가 보내지 않았다, 내가 보내지 않은 사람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고자 하는 백성은 선지자가 아니라 그의 메시지가 진실인지 거짓인지를 가늠할 수 있는 영역을 키워야 돼요. 그런데 그 영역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말씀에 따른 기도. 기도는 우리의 영역을 맑게 하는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 같은 기회들입니다. 기도 없이 우리의 영혼이 맑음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레미야서 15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사무엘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의 징계의 선포는 실행될 것입니다. 징계는 네 가지로 벌하실 건데요. 내용을 보면 첫째는 죽이는 칼, 둘째는 짖는 개, 찢는 개, 세 번째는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 네 번째는 땅의 짐승으로 할 것입니다. 이것이 단계적일 수도 있고 최종적 멸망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는 칼에 죽는 자는 묻히지 못한다. 그 시체를 개가 찢습니다. 남은 조각까지 공중의 새가 삼킵니다. 작은 흔적까지 땅의 짐승에 의해서 남겨지지 않습니다. 참으로 두렵고 끔찍하고 무서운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말을 들으리라 생각조차 못했죠. 바로 6절에 보면 나를 버린 자를 향한 심판입니다. 나는 여호와죠. 여호와를 버린 자가 당할 심판들입니다. 그렇지만 19절에 보면 네가 만일 돌아오면 다시 너를 세우리라.
도대체 하나님의 그 사랑의 한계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이토록 처절하게 멸망당할 사람들 배신의 마음인데도 불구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너를 다시 세우리라. 소망이죠. 이 소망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쓰임받는 종이 간절한 시대입니다. 예레미야서 16장입니다. 심판으로 무너지고 붕괴될 성읍에 꾸려질 가정이라면 고통이 더할 뿐이겠죠. 그러므로 선지자 예레미야는 결혼도 하지 못하는 독신의 선지자로 사역을 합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7장에서 결혼에 대하여 몇 가지 인내를 구하는데요. 독신과 이혼에 관하여 주님의 명령과 자신의 이해를 구별해서 허락과 명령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독신을 허락하실 수도 있고 명하실 수도 있다는 것이죠. 모든 독신이 주의 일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만은 아닙니다. 허락하신 독신. 오늘 이 본문에서는 예루살렘에 임할 임박한 무서운 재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와 동시에 그러나로 시작된 14절 이후에 보면 반전은 회복의 소망을 두게 하시죠. 재앙과 회복이 동시에 담겨져 있습니다. 반전이 뭐냐? 소망이죠. 여호와를 여호와로 부를 수 있는 지금의 기회를 굳게 지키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를 수 있을 때 불러야죠. 예레미야서 17장입니다. 유다에 기록된 죄는 그의 자녀들에게 전승이 되어 떠나지 않습니다. 지워지지 않는 죄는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7절에 보면 그러나 또 그러나가 나오죠. 누군가 복의 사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복의 사람이라 시편 1편이 기억난다고 해서 그렇게 기록했는데요. 하나님은 거룩한 안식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안식일에 짐을 지고 들어오는 사람, 순종하지 않고 목이 곧고 교훈을 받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 안식일마저도 자기의 유익을 절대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은 성문에 불을 놓아 변질되는 안식일로부터 지키겠다라고 하십니다. 둘째는 안식일에 짐을 가져오지 말라는 말씀.
이것은 온전히 여호와를 향한 전심과 전념을 다할 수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주의 성전에 세상의 욕심과 같이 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주일 예배는 어떤가요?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는 예배가 됩니까? 아니면 우리의 세상 욕심도 곁들여서 올라오고 있나요? 이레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하나님만 향하는 예배입니다. 예배다운 예배, 성도다운 성도. 어렵지만 그 길을 결단하고 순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153의 진심인 여러분을 축복합니다.